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조이.
동생조예요.
이번 영상은 미니조이가 올해 마지막으로 참여하는 마켓인 별썸 문구 페스티벌에 대한 소개 영상입니다. 별썸 문구 페스티벌은 이번 주 토요일인 십이월 이십팔일에 열리고 시간은 열두 시 반부터 다섯 시까지 넉넉하게 진행이 돼요. 그리고 마켓 장소는 서울 약사 신용협동조합이라는 곳에서 진행을 하고 낙성대역에서 칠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조금 다른 장소여서 생소하실 수 있는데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오니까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행사는 조금 규모가 큰 편이에요. 미니조이를 포함해서 약 사십 분 정도의 셀러분들이 참여를 하고 미니조이의 자리는 바로 이쪽에 있습니다.
어, 정말 많아요.
대부분 문구를 판매하는 부스긴 하지만 베이킹 부스도 있어서 빵이나 쿠키, 마카롱 같은 달달한 간식도 드시면서 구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가져가는 물품 소개 영상은 따로 없는데 먼저 별썸문구 이벤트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입장 시에 입장료 이천 원을 내시면은 입장 팔찌와 도장판을 주신다고 해요. 각 부스에서 삼천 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은 도장을 하나씩 찍어드리는데 그 받으신 도장판에다가 도장을 모아서 가시면은 도장 개수에 따라 이벤트 물품으로 교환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이벤트 물품은 지금 보여드리는 도안이고 이번 별썸 문구 페스티벌의 특전 도안이라고 해요. 그리고 다음은 미니조이 부스 이벤트인데요. 이번에 미니조이가 가져가는 물품 소개 영상이 따로 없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먼저 이벤트는 구매덤 이벤트만 진행합니다. 대신에 미니조이 물품 전품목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는데요. 떡메는 천 원, 인스는 한 세트에 천 원, 도무송은 한 세트에 오백 원 이렇게 판매를 하고 도무송은 천 원 단위로만 구매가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두 세트에 원래는 이천 원이었다면 별썸 문구 페스티벌에서는 두 세트에 천 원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그 외에 wrapping지나 엽서, 핀버튼 같은 다른 물품들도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할 예정이에요. 물품은 평소와 다르게 더 많이 여러 도안들로 골고루 가져갈 거고 한 도안당 한 세트에서 최대 세 세트밖에 가져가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처럼 하나씩 진열이 불가능할 것 같은데 그래도 최대한 보시기 편하게 떡메, 도무송, 인물 인스, 캐릭터 인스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놓도록 할게요. 음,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하는 거라 많이 오실지 걱정이 되긴 하지만 이렇게 나름 통 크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미니조이 문구점 입점 물품 중에서는 라이언님 물품을 가져가요. 저번에도 엄청 빨리 나갔었으니까 씰스티커 좋아하시는 분들은 빨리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별썸 문구 페스티벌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